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문제를 만났을 때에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주려 죽겠도다. 죽을 지경이라는 것이지요. 물의 문제를 해결했는데 떡의 문제를 만났습니다. 이래도 죽겠다, 저래도 죽겠다. 죽음의 소리가 가득합니다. 언제나 모든 것이 힘겹고 어렵게만 느껴지는 것이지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광야를 걸어가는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저는 이러한 모습을 빛을 잃은 인생, 점점 어둠만 생각하는 인생, 저녁의 인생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왜 그렇게 부릅니까? 저녁을 살아가는 인생은 내일에 대한 기대가 없습니다. 아침을 본 적이 없기에 아침의 영광을 알지도 못하고 아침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이지요. 이것이 저녁 인생입니다. 근데 오늘 이 저녁 인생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내가 정말로 아침을 기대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한다. 아침의 영광을 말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아침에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이란 무엇입니까? 분명한 것은 저녁 인생을 살아가면서 절망과 고난을 만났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침을 주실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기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 구약의 부활 신앙입니다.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저녁 인생에서 아침 인생으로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가? 누구나 그렇게 살아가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절박한 문제, 정말 죽을 지경과 같은 문제를 만났을 때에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보면은 원망과 불평밖에는 할 줄 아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이 원망과 불평에서 아침의 영광을 봅니다. 부활의 아침의 문을 여는 소리를 듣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 여호와를 향하여 원망하는 소리를 들으셨다는 것이지요. 그 원망과 불평을 들으신 것, 그것 때문에 그것을 이유로 해서 아침의 영광을 보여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 신앙적으로는 어립니다. 거친 광야 같은 데에서 문제를 만났을 때 답답하고 근심하고 염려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할 줄 아는 것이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할 줄 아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이 한마디밖에 할 줄 모릅니다. 하지만 부를 이름이 있습니다. 의지할 분이 계시는 것이지요. 그렇게 부르짖어도 부르짖음을 듣는 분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정말 투성 섞인 하소연과 같은 이 한마디도 하나님께서 듣고 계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것이지요. 어느 누구도 해결하지 못하고 도와주지도 못하는 그 문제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때로는 정말 믿음 없는 원망과 불평, 투정과 같고 하소연과 같은 그 소리까지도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것을, 하나님을 향하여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아침이 없는 사람, 아침을 기대하지 않는 사람, 아침을 주시는 분이 없다는 것을 생각하는 사람은 이런 투정도 안 합니다. 그러나 아침이 있고 아침을 주실 것을 믿으라는 것이지요. 그것이 부활신앙입니다. 아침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내일이 주신다는 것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신앙입니다. 아침 신앙을 가지지 않은 사람은 어떤 삶을 사느냐? 자꾸 쌌습니다. 싼 것은 다 썩어버리는 것이죠. 그 음식만 썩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생명도 썩어 들어가는 걸 모르는 것이지요. 이렇게 아침의 영광을 아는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사는가? 저녁의 인생에도 고기를 먹고 배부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이라는 저녁에도 고난이 유익이 된다고 말하고 믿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지요. 고난의 저녁에도 하나님의 위로의 고기를 먹고 하나님의 소망의 고기를 먹고 아침을 기대하는 사람들, 바로 이것이 아침의 영광을 아는 사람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고난의 그 죽음의 저녁에도 부활의 새 아침이 천국에서 깨어날 것을 아는 사람, 이것이 부활의 아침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부활은 무엇입니까? 죽음밖에 없다, 저녁밖에 없다, 그 모든 것을 부활하심으로 다 취소시키는 것이지요. 죽음을, 저녁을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는 것입니다. 저녁밖에 없는 인생을 아침으로 이어줍니다. 아침의 영광을 보게 하시는 것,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망이요 능력입니다. 신약에서는 오늘 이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더라. 내가 너희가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 이것이 부활의 정신이요 하나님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해서 부활하셨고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빛을 싫어합니다. 악은 오늘도 어둠을 만들어내는 일을 쉬지 않습니다. 이 죽음의 광야를 어떻게 지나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살게끔 하십니다. 하나님이 부활의 능력을 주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침의 영광을 기대하고 아침의 약속을 붙들고 부활 신앙을 가지고 나의 생명을 지켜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죽음의 광야를 잘 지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의 생명을 넘어 다른 사람의 생명을 지켜나가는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